안녕하십니까. 운곡입니다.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 우리가 좋아하는 국가대표 손흥민 선수가 근래 이슈가 어떤 협박을 받아가지고 협박녀요. 옛날에 사귀었던 여성이더만요. 그런 게네 이 여성이 과연 운명상에 그렇게 나오는지, 그러면 이 여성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품이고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녀의 나이는 몇 살인가를, 그녀의 나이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래 이제 이게 보게 되면 2025년입니다. 원래 지금 현재 음력으로 4월입니다. 이달입니다. 그런데 원래 전체를 보게 되면 금수목 이래 됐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정인을 생해가지고 괜찮고요. 그 다음에 오기유통도 됩니다. 단 눈에 들어오다시피 함지가 있어요. 이거 함지가 다른데 외궁에 여기 있는 것보다도 중궁에 있는 힘이 가장 큽니다. 자기 입장에서는요. 함지는 구설수입니다. 구설수. 그리고 망신이 있죠. 금년에 망신스러운 일이 있다는 거죠. 망신살이 두 개나 있어요. 연지로 기준으로 한 망신살과 일지로 한 망신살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망신살이 두 개 있으니까 입장에서는, 손흥민 입장에서는 망신스러운 일이죠. 구설수도 일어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작년에 2024년도 손흥민 선수가 33살이었잖아요. 그러면 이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이제 보도록 해야 되는데요. 작년에는 33살이 되었다면 2024년이죠. 음력으로 5월 달에 돈을 뺏겼어요. 협박료 3억을 갖다가 뺏겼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작년에 만났던 여성과 그 띠가 나오는지 운명상으로 나옵니다. 운곡은 그런 걸 찾았기 때문에요. 자, 작년에 A는 2024년에 A는 삼목입니다. 이거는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육수를 부인으로 보면 안 됩니다. 기존 기문둔갑은 재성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그거는 절대 안 맞습니다. 그거는 결혼을 했다면 부인도 있고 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애인도 만들 수 있잖아요. 남자든지 여자든지 간에 유부남 유부녀면서도 배우자도 있으면서 애인을 둘 수 있어요. 이거 두 개 다 봐야 돼요. 다 나오거든요. 자, 그렇다면 작년에 삼목이, 작년에 신수에서 삼목이 여기가 여자였죠.
그러면 작년에 삼목에 있어 가지고 작년에 삼목의 여성이 어떤 기질의 성향을 가졌는가를 볼 때에 일단은 작년에 운기에 있어 가지고 내가 육합이 있죠. 쇠가 손흥민 선수가 육합이 있고 욕살이 있고요. 외적인 나, 이게 내적인 나고요. 외적인 나가 도화가 이래 도화궁에 도화살이 있으면 거의 연애 사랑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거의 하게 됩니다. 근데 자기 전체 운기에서는 그래도 정인이 쇠가 수생하고 또 월령에서 성왕을 하고 그래서 전적의 기운은 세기는 왕한 가운데 왕이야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정인이 또 나를 생하고 있습니다. 그런 왕한 가운데 손이 이렇게 투출되면 손은 돈도 되지만 이 명국에서는 상대와 무사거든요. 옛날 말하면 축구나 야구나 다 무사입니다. 무사. 적과 대립에 항상 이게 되거든요. 자, 그런 것에 있어 가지고 삼목은 애인이란 말입니다. 삼목이. 그렇다면 삼목이 여기 보게 되면 인오술 합화를 해요. 정인은 무조건 쇠에 안착하게 돼 있어요. 엄마거든요. 뭐 세상으로 보면 육친 엄마인데 정인은 무조건 쇠에 여기 딱 합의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작년에 애인이라는 삼목이라는 여성은 인오술 합화돼 가지고 그대로 정인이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내 기운을 보니까 여기에서는 화생토 토생금 돼 가지고 이거는 토기고 이거는 금기거든요. 내적인 나가 외적인 여기로 다 모여버렸어요. 한 몸이 되었어요. 여기에 공망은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대로 한 몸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내 기운이 여기에 와가 있죠. 금이죠. 그러면 작년에 애인이라는 여성은 인오술 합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화금상전에 나를 극하고 안 좋게 하는 여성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여성은 삼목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무슨 띠인가 보게 되면 요거는 공개할 수가 없으니까 양해를 구해 주시고요. 바로 이 오토가 됩니다. 오토는 기문학에서는 진이나 술, 개띠나 용띠 가운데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물론 12띠잖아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래니까 12띠 가운데 두 개의 띠를 짚는다는 것은 굉장히 정확합니다. 굉장히 정확합니다. 이거는 모르면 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에서도 저는 가릴 수가 있어요. 앞전에는 못 가렸어요. 그래서 용띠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0대 용띠라고 하면 경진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여성은 경진생이 됩니다. 분명하게 이렇게 경진생인 걸 알 수가 있고요. 물론 원비에서도 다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그대로 나옵니다. 용띠라는 것이 나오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용띠가 어떤 여성인가를 봐야 되겠죠. 기질과 성향이 여기에 해당하는 걸 보게 되면 됩니다. 용띠는 겁재입니다. 겁재. 금년에 만난 여성은 겁재라고요. 겁재는 돈을 뺏긴다, 강탈한다, 나간다 그런 존재예요. 금년에 용띠 가운데 여성을 말했잖아요. 지금 이성을 말했잖아요. 남자가 아니에요. 돈이 뺏긴다. 겁재가 되기 때문에 나를 돈을 뺏어가는 여자다 이 말입니다. 그 성질은 백호산이니까 사납습니다. 그리고 구설수를 유발하거나 질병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고 허영사치심이 있으며 여기에 천해는 질병이죠. 홍련과 천해가 같이 붙어있으면 질병이니까 질병 더러운 거잖아요. 천하다 그랬잖아요. 제가요. 제가 천하다 그래요. 그리고 망신스러움을 일으키는 존재가 망신스럽게 사는 여성이라고도 봐도 됩니다. 지금 현재 뭐든지 잘 안되고 있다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여성에 대해서 또 보게 되면 또 다른 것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남자는 오토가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남자하고 합의되어 있거나 다른 남자를 곧 만날 수 있는 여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어떤 남자하고 끝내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남자가 무슨 띠라는 것도 찾으면 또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식으로 아주 깊게 디테일하게 나올 수 있는 것이 제가 운곡 기문둔갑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오토가 이제 이러한 존재임을 알았죠. 그럼 돈을 뺏기고 나가는 급제의 존재라는 걸 알았고요. 그렇지만 또 성격도 사납고 홍염살은 연애 사랑하는데 잘 모르게 난잡하다는 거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런 여성, 성에 대한 문란하다, 자유롭다, 좋게 보면 개방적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러한 존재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 여성한테 언제 돈을 빼돌릴까를 보게 되면, 자, 돈은 편재죠. 예. 맥리나 기문이나 할 것 없이 여기에서 돈은 편재입니다. 편재. 육수가 편재예요. 자, 육수가 오토인데 갔거든요. 아, 이제 팔목으로 갔거든요. 육수는 수란 말입니다. 팔목은 나무니까 해묘미 한목대가 일로 옮겨갔어요. 나무 옆에 물이 있으면 나무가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팔목이 곧 육수 돈인 거라요. 그 팔목이 오토를 딱 합하게 되면 오토는 신자진 합수가 되고 인오술 합화가 돼요. 그러면 이걸 충국을 해버리거든요. 충국을 해버리면 그대로의 팔목은 사금을 합하게 됩니다. 그럼 팔목의 입장에서는 사금을 합하니, 이거는 사금은 금이잖아요. 사금. 팔목 나무잖아요. 극이 되는 거거든. 그런 게 돈이 나가는 운기라요. 돈이 빼끌린다 이 말입니다. 언제요? 팔목이 오는 달. 그렇다면 팔목은 언제 오느냐 하게 되면 팔목은 여기에 있죠. 음력 8월달이죠. 8월에 앞서 가지고 음력 5월달은 해묘미 한목대가 그대로가 이 자리에 와요. 물론 삼목가는 해단도 있습니다. 돈 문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양한 해단을 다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달에서는 지금 여성이 돈 문제를 하니까 요거만 꼭 집어가 그 말만 하는 거고요. 이 달에서 다른 것도 일어나는 거죠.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팔목이 돈이다 하는 거, 해묘미니까 여기 와 있으니까 음력으로 5월달에 3억이 떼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성이 삼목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인오술 합화대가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인은 쇠와 그대로 여기에 안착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목이 여기 나와 한 몸이 됐기 때문에 금년은 여성을 사귈 수 있다 알 수 있는 거죠. 거기다 육합과 욕살이 있고 도화살과 도화궁에 앉아있는 내 자신이 있어가지고 모든 기운이 이렇게 오거든요. 여기에 도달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뭐 외도를 하든 미혼자는 연애를 하든지 할 수 있는 해가 분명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여성이 분명하게 용띠라는 걸 경진생이면 몇 살이고, 26인가? 하여튼 경진생이래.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여성을 만날 수 있고, 그 여성은 결국 이러한 여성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돈을 강탈한다, 빼끌린다. 안 그러면 이 여성의 조언으로 돈을 잃게 된다, 손실을 본다. 이것도 다 포함되는 말들입니다. 그런 건데 그 일어나는 달이 바로 그 여성의 말을 듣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돈이 여기에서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음력 5월 달에 지출이 된 겁니다. 물론 원비에서도 일어나는데 원비에서는 설명을 패스를 하고요. 이건 원명국 가지고 하는 겁니다. 원국 비기, 제가 이제 이름 붙인 건데 운곡 비기. 물론 이러한 신수와 원명국에 해당하는 기존 기문둔갑, 전통 기문둔갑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해당하는 것. 단지 홍국수 이런 거는 큰 글자는 동일하지만 암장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특허 낸 거고요. 이거 없으면 해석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들은 기분 나쁘게 하겠지만 사실대로 말하니까 만약 이의가 있으면 유튜브에 논리성을 가지고 반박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재반박을 할 거고, 그래서 그 학문은 이미 잘못된 학문인 걸 제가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그러면 이 저 뭐고, 손흥민은 이 운동선수가 처보고 여자에 대해서 되게 못생긴 여자는 안 좋아해요. 무조건 매력적인, 아주 센스 있고 매력적인 이성을 좋아하는 게 자기 운명이라요. 이분의 특징이. 그런데 여기에 보게 되면 일수가 삼고, 삼촌이나 고모를 삼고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형제가 하나, 둘, 세 분, 아버지 포함해서 네 분이 돼야 돼. 아버지 포함해서 네 분이 되게 되면 여기도 되는 거죠. 엄마 형제도 마찬가지로 엄마 포함해가지고 네 분이 되게 되면 여기가 일수가 되게 되면 네 부인은 세 번째가 돼요. 만일 이거 둘 중에 한 분만 있다면 네 부인은 두 번째가 될 것이고, 이거 다 없다고 하면 이 자체가 보면 되겠죠. 그러면 내 부인은 그대로 보면 돼요. 만일 그대로 보게 되면 내 부인의 평생 운명에서 이혼을 하든지 말든지 간에 첫째 배우자는 무슨 띠인가 하게 되면 토끼띠가 돼요. 토끼띠. 토끼띠가 됩니다. 만일에 둘 중에 한 분이 있다 그러면 이제 쥐띠가 되고, 세 번째 만일 다 있다 그러면 용띠가 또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만일 어떤 특정한 부부라 그러면 대개 안 좋은 결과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 결혼해 가지고 이별한다든지, 궁합이 좋으면 이별 안 하겠죠. 사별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현재의 운기를 제가 살펴봤는데요. 이것도 33살도 보게 되면요, 그대로 보세요.
이 33살의 금년 신수는 그대로 애인이 오죠. 나와 그대로 하나예요. 도와 연애하죠. 연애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이 나와요. 태생의 띠가. 그래서 20대라 하니까 경진생이라고 용띠라 이 말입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부분은 절기상으로 보기 때문에 운명학들은요, 입춘이 절기상에서 만일 전이면 띠가 달라집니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절기에 따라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절기가 일반적으로 확률이 그렇게 될 확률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는 그대로가 용띠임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도 설명을 어째서 보는 것도 할 수 있겠지만 넘어가고, 그래서 운명국에서도 나타나지만 신수에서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좋게 해결되었으면 하고요. 나쁜 마음을 먹게 되면요, 나쁜 마음은 반드시 그 씨가 나쁘기 때문에 결과가 부정적으로 나쁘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좋은 마음으로 묵게 되면 그 좋은 마음의 씨가 인이 좋은 씨잖아요. 그러면 결과가 좋은 결과를 일어날 수밖에 없죠. 이 단순한 이치를 사람들이 모르고 무조건 욕심내보고 비방하고 사실 아닌 것을 사실 아닌 것을 거짓말하고 그 양심을 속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고 부끄러운 줄 모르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그 사람 외모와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배움도 직위도 그런 것도 관계없어요. 법관, 대법관도 관계없고 그 사람이 법관이든 뭐 검사든 의사든 직업이 상관없이 오로지 그 행위를 통해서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은 마음을 먹고 좋은 결과를 모든 사람들이 얻어야 되는데 마음을 바로 쓰기를 참 그래 해야 되고, 하여튼 간에 좋게 해결되고 뭐든지 바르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트코인 어제 내가 설명을 잠깐 한 것에 빠진 게 있어요. 어제 그 유튜브 올렸을 때에 지금 음력으로 4월달 제가 오른다 했잖아요. 비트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이 4월달부터 분명하게 올랐고요. 음력 4월달이죠. 그리고 양력으로 한 5월 5일부터인가 그때부터가 이제 음력으로 5월달 됐으니 여기 보게 되면 그러니까 5월 5일부터가 보게 되면 거의 5월 5일 여기니까 여기 이쯤 돼서 있는데 처음에는 약간 내리다가 결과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것이 어떻게 보냐면 한 달에 음력 4월 달이잖아요. 한 달 30일이거든요. 그러면 15일, 15일 했을 때가 보게 되면 달력에 보게 되면 오늘이 18일이잖아요. 그러면 소만 21일 되게 되면 21일 소만되게 되면 이때부터는 후반기 되게 됩니다. 그래서 후반기는 더 오를 것이라고 제가 어제 말한다 하는 게 놓쳐가지고요. 보게 되면 이게 음력으로 4월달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사유주 합금, 사유주 합금 되기 때문에 금이 이렇게 왕성하게 되면 곧 수다. 물이 되기 때문에 수생목 때문에 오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거는 달의 천반이고 15일, 후반 15일이거든요. 그럼 후반 15일은 사유축 합금으로서의 여기에서 시발점으로서 사유축 합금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가 사유축 합금이 더 견고하다는 거죠. 그래서 4월 달에 앞선 보름보다 후 보름이 더 오른다는 거죠. 그걸 제가 설명 안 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